네, 안녕하세요. 트로트가 좋니 좋아 좋니 좋아요. 트로트가 좋은 신인 트로트 가수 엄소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레트로한 감성과 요즘 시대 레트로, 네, 약간 좀 살짝 복고 느낌, 네, 그런 느낌과 이제 또 요즘 시대에 맞는 또 요즘 느낌을 섞은 약간 좀 퓨전 트로트라고 할 수 있겠어요.
뭐, 뭐, 뭔 트로요? 레트로. 레트로면은 이제 복고적인 거.
좋니 좋아요, 좋니 좋아요. 짠해요, 꼭 내지 마세요. 노래도 좋고요, 짠해도요. 나 없이는 안 되잖아요. 좋니 좋아요,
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어, 너 트로트 하면 정말 잘 어울리겠다라는 권유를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는 어, 트로트에 관심도 별로 없었고 약간 저는 대중 가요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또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른다고 하잖아요. 이제 한편으로 생각했을 때 좀, 아, 그래, 트로트가 나의 운명이라면 도전 한번 해봐야겠다, 부딪혀봐야겠다 해서 그때부터 이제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, 갖기 시작했고 지금의 와이콘을 만나 이렇게 트로트 가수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장윤정 선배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굉장히 또 그 선배님만의 그 특유의 목소리로 들었다 놨다 하는 그 간질간질한 그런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부분을 굉장히 닮고 싶습니다. 정말 남녀노소 모두 젊은 층, 뭐 노년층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되었어요. 또 그만큼 트로트라는 장르가 국민 가요로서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어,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앞으로 정말 활동도 많이 하고 뭐 정말 제 바램으로는 <laughs> 예능 프로그램도 나가서 좀 이름을 많이 알리고 싶고요. 또 트로트 오디션도 이제 계획 중에 있어요. 그래서 그 프로그램도 성실히 임하고 음, 또 다음 이 집, 삼 집 그렇게 꾸준히 롱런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당신의 모든 것이 좋아요. 나의 사랑아 사랑아 난 첫눈에 반해버렸어. 나의 사랑아 사랑아 나 혼자만 속으로 끙끙끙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.